대화에서 준호의 sister가 보냈을 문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대화 한번 보겠습니다. 준호, dinner is ready. Go get your sister. 준호야, 저녁이 준비됐다. Ready, 준비가 된. Go, 가서 get your sister. 너의 동생을 데리고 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B가 그래서 yes, mom. 알았어요, 엄마. 자, 얘가 What are you doing now? Go get her. 자, 뭐 하고 있어, 임마? 뭐 하고 있니, 너 지금? 가서 그녀를 데리고 오라고. B가 그랬어요. I've sent a message to her. 나는 지금 보냈어요. 현재 완료네요. 현재 완료 완료겠네요. 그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녀에게. She answered. 그녀가 답장했습니다. She's coming. 그녀가 올 거래요. 온대요. A가 그랬습니다. You sent a message? 너 메시지 보냈다고? 한 집에서 메시지 보낸 거예요. 몇 걸음만 가면 되는데. You are under the same roof. 너도 똑같은 지붕 아래에 있구나. Roof가 지붕이잖아요. 똑같은 지붕 아래에 있다는 얘기는 뭡니까? 이게 너도 똑같은 놈이다. 그죠? 분명히 sister도 안에서 뭐 핸드폰 하느라고 밥 먹으러 안 오고 있나 보죠. 그래서 메시지 보내니까 그녀가 메시지로 답했고 엄마가 볼 땐 속 터지죠. 이건 뭐 우리나라 말로 비슷한 말이 있습니다. You are under the same roof. 뭐야? 그 나물에 그 밥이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답을 풀기 위해서 문제는 뭡니까? 이 sister가 뭐라고 보냈겠어요? She's coming이라고 했겠죠. 그죠? She's coming. She를 뭐 I로 바꾸면 되겠네요. 나 갈게. 뭐 문자 보냈어요. 뭐로 보냈겠어요? 나 갈게. 곧 갈게. I'm coming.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